안녕하세요. 천호동 자전거 거리 벨로만입니다. 오늘은 자전거 오버홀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아마 1997년 정도의 모델인 것 같아요. 상태는 내부는 깨끗했어요. 하지만 외부에 알루미늄들 뭐 이런 부식이 많이 일어나서 세척하는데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영상은 8배속입니다. 너무 오래 걸려요. 시청하시죠. 아, 상태가 장난 아닙니다. 부식됐고 허브, 드레일러 이제 풀어주고요. 앞 드레일러 풀어주시고, 브레이크 암, 앞 브레이크 암, 페달 분리하고, 네, 크랭크, 물통 케이지, bar tape 다 제거해버립니다. 네, 완전한 오버홀. bar tape 삭았어요. 자, thread 헤드셋 풀어줍니다. 아, 캄파 alloy thread 헤드셋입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저 당시에 알루미늄으로 thread 헤드셋을 만들었다는 게 놀랍고요. 프레임에 붙어있는 케이블 스토퍼들 완전히 빼주고, 바퀴, 뒷바퀴, sprocket 분리하고 이제 세척합니다. 프레임 세척. 네, 바이크 washer, 네, 친환경 소재, 오지 주스죠. 제거하고 불어낸 다음에 용으로 엄청 닦아댑니다. 구석구석 깨끗하게 먼지 없이 기름때 다 사라져라. 문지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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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지르고, 야, 계속 문지릅니다. 프레임 닦을 때가 기분이 제일 좋아요. 왜냐면 더러웠던 프레임들이 제 손을 거쳐서 깨끗하게 광이 나기 시작하기 때문이죠. 하나하나 뒤집어서, 아, 밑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네. 희한하죠? 닦고 닦고 닦고, 오우. 네, 열심히 닦고 있습니다. 어우, 깨끗해 깨끗해, 반짝반짝. 좋아요 좋아. 크랭크 105. 정확한 연식은 모르겠어요. 아마 1997년 정도 모델 같아요. 때들이 드라이버로 긁어냅니다. 아, 오래 걸렸어요.
부식도 되고 고착이 돼서 아마 오일대가 고착이 된 것 같아요. 엄청 오래 걸렸습니다. 아, 저거 녹슨 부분 와이어 브러쉬로 열심히 닦아냅니다. 최대한 닦아내야죠. 최대한 닦아내야 됩니다. Derailleur. 아, 뭐 많이 사용감은 많진 않은 것 같은데 너무 오래 장시간 보관을 방치해 놓으셨기 때문에 부식이라든지 상태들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저런 페달은 어우, 저 어디 페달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아, 비비. 뭐 비비 어디 건지 아십니까? 마빅 비비입니다. 마빅에서 비비가 나왔었어요. 원래 프레임에 안 맞는 모델입니다. 전용 공구가 있어야 되는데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앞 derailleur 105 앞 derailleur입니다. Derailleur 분리. 네, 완전 베어링 분리해서 그리스 새칠하고 재조립하는 과정이죠. 어렵습니다. 뿌듯해요. 세척하고 나면 반짝반짝. 고착 방지. Derailleur 다시 조립하고요. 브레이크 암, C포스트, 헤드셋 다시 조립합니다. 전용 공구를 이용해서 조립해 주셔야 돼요. 알루미늄이라서 잘못하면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 닦아내고 새로운 그리스를 이용해서 튀어나온 그리스들은 다 닦아내고 다시 이제 조립합니다. 전 조립하면서 굉장히 놀랐어요. 헤드셋 최대한 부드러워야 되는데 이건 제 뭐 상상을 뛰어넘는 부드러움이었습니다. Thread 헤드셋은 맞추기가 좀 약간 까다롭기도 하죠. 자, 킬 스템 박아 넣고 나와있는 그리스들은 어우 깨끗하게 닦아내고요. 보셨죠? 나 저렇게 부드러운 헤드셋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자, 레버도 깔끔하게 꼼꼼꼼꼼히. 녹슨 부분은 사포로 살짝 밀어내고요. 2000번짜리였던가요? 포크, 알루미늄. 아마 빠오를 쳐서 광을 냈어야 되는데 제가 빠오까지는 못 치고요. 메탈 폴리시 크림으로 열심히 닦아서 그나마 저 정도 반짝반짝 거리게 되어 있습니다. 고무처럼 부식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어떻게 안 되더라고요. 제가 볼 때 완전하게 하려면 면을 한번 갈아낸 다음에 빠오 작업을 새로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허브는 캄파뇰로입니다. 일단 세척하고 허브 베어링 오버홀은 당연히 해야 되겠죠. 뒤쪽 거는 듀라에이스 허브입니다. 뭐 오래 걸립니다. 어쨌든 오지 주스로 열심히 닦고 있어요. 먼지 다 날라가고 바람 싹 불어가지고 항상 놀라워요. 스포크 하나하나부터 꼼꼼히 다 닦아주고 있습니다. 림도 닦아주고요. 네. 구석구석 열심히 깨끗하게. 허브 안쪽 스포크 홀수가 많아가지고 걸레가 잘 안 들어가서 힘들더라고요. Sprocket. 네. 타이어, tubular 타이어를 교체하기 위해서 타이어 제거하고요. 익스텐션 밸브 빼놓고, 여기 본드 작업으로 돼 있었기 때문에 요즘 본드 잘 안 쓰시잖아요. 그래서 gluing 테이프를 쓰기 위해서 기존에 있던 본드 리무브 작업을 해주고, 브레이크 잡히는 림 표면을 부식이 너무 많이 돼서 갈아낸 다음에 휠 truing을 새로 한번 보고요. 저 truing 하는 스포크 렌치 보이시나요? 없어서 만들었습니다. 자, 스포크 텐션 체크하고 gluing 테이프를 이제 붙여주면 됩니다. 쭉쭉 쭉쭉. 뭐 간단해요. 쭉쭉 붙입니다. 네. 타이어는 빅토리아 루미노 프로 G2.0 tubular 테이프입니다. Tubular 타이어죠. 적정 고기야 140. 앞바퀴 채우고. 네.
시간 진짜 오래 걸립니다. 레버 위치 새로 잡고 새 조이고 맞춘 다음에 이제 제일 오래 걸리는 케이블 작업입니다. 케이블 작업의 순서는 별로 없는데요. 브레이크부터 보통 많이 하시죠. 저는 자전거 조립이나 정비할 때 제일 오래 걸리는 작업은 바로 저 케이블 재단, 그 다음에 세팅하는 시간이 제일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길이는 항상 적당하게 모자라지 않고 남지 않게 해주는 게 케이블 재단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너무 짧으면 트러블이 생기고요. 너무 길면 지저분하죠. 깔끔하게. 특히 브레이크 케이블들은 너무 짧게 하시면 핸들을 돌릴 때 브레이크 제동이 되기 때문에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체인 연결합니다. 8단짜리였던가. 와이어 작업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기어 변속 세팅 훌륭합니다. 모두 다 아주 훌륭하게 정상 작동을 하고 있어요. 이거 배터리 감는 영상과 허브 오버홀하고 이런 거 다 했어야 되는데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 마지막을 보내드렸어야 되는데.